예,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이게 참 우리 모두가 좋아하는 성구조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옛날에 옥한흠 목사님이 살아계실 때 그런 얘기 하셨어요. 불가능이란 것을 불가능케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불가능이 없다는 것이죠. 아멘입니까? 예, 여러분 오랫동안 소원하고 또 사모해 왔는데 참 갈수록 이건 안 된다, 이거는 힘든다, 어쩔 수 없다, 그렇게 해서 접어버리고 포기해버렸던 일 없습니까? 오늘 말씀 속에서 믿음의 법칙을 발견하시고 또 말씀의 권능으로 아, 믿는 자 안에 능치 못할 것이 없구나, 이것이 나의 고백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계속 마가복음을 따라서 복음으로 우리가 시리즈로 가는데 오늘 본문을 이용, 이해하기 위해서는 앞의 내용을 조금 상고합니다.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베드로가 예수님께 신앙을 고백하죠. 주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이 너무너무 기뻐하시잖아요. 그 신앙 고백을 듣고 난 뒤에 예수님은 처음으로 당신이 십자가에 죽으실 것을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이 충격을 받죠. 그리고 난 뒤에 일주일 여덟 해가 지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예수님이 높은 산에 올라가십니다. 변화산이죠. 빨래하는 사람이 그렇게 희귀할 수 없을 만큼 엄청난 광채가 그곳에 예수님에게 그곳에 임하게 됩니다. 그리고 문득 보니까 아주 빽빽한 그 하나님의 임재 속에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님 곁에 서가지고, 모세는 사실은 예수님보다 천삼백 년 전의 사람이고 엘리야도 한 칠팔백 년 전의 사람이거든요. 마치 지금 동시대 사람처럼 함께 대화하며 교제하는 것이죠. 엄청나게 황홀한 광경에 제자들은 압도되어 버립니다. 어, 메시지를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죽어도 죽는 것이 아니다. 이것이 장차 너희들이 들어갈 하나님의 나라이고 믿음의 선조들과 함께 영원히 그 나라에서 살게 될 것이다. 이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고 또 승천하고 떠나가시게 될 터인데 그 이후에 모든 환난과 고난과 핍박 속에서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견디고 인내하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사명을 완수하라라는 거죠. 오늘 그 장면에 압도되어 버린 베드로가 한마디 하죠. 주님, 여기 있는 것이 너무너무 좋사오니 내가 집을 세 채 짓겠사오니 우리 여기서 살아버립시다. 주님은 아니다, 내려가자라고 그러죠. 왜요? 지금 산 아래에 귀신 들려서 너무너무 비참한 인생을 살아온 한 아이와 그 아버지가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의 아홉 제자가 몽땅 다 달라붙었지만 그 귀신 하나를 이기지 못하고 내쫓지 못하여서 전전긍긍하는 그곳에 주님께서 다시 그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주님은 내려가시는 거죠.
산 아래 제자들은 제자들에게 한 아버지가 귀신 들린 아이를 데리고 찾아옵니다. 그 아이의 처참한 상황, 너무너무 힘들게 살아온 상황이 묘사되어 있죠. 십칠 절에 보게 되면 말 못하게 하는 귀신 들린 내 아들. 귀신이 들려서 여러분 입도 막히고 귀도 막히고 아무것도 들을 수도 말할 수도 없고, 귀신이 어디든지 그를 잡으면 여러분 장소 시간에 상관없이 어디든지 잡으면 꼬꾸라지고 거품을 흘리고 이를 갈면서 바짝바짝 메말라 가는 상황입니다. 몰골이 몰골이 아닌 채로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그곳을 찾아온 겁니다. 이십 절에 보게 되면 예수님 앞에서도 이 귀신이 발악을 합니다. 경련이 일어나고요. 온몸이 뒤틀리고 땅에 엎드러져 구르며 거품을 흘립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에서는 우리 이 병을 간질이라고 나와 있는데, 저는 다른 교회에 있을 때 교구의 간질 환자를 섬겨본 적이 있습니다. 제가 섬기는 분은 좀 심한 편이었는데요. 어, 간질이라는 것이 이 어느 날 이게 간질이 오고 발작이 시작되면 제가 섬기던 분은 정신을 못 차렸어요. 그래서 정, 본인은 생각, 기억이 없어지는 거예요. 어느 날 심한 가보면 머리가 이렇게 깨져서 꼬매놨어요. 간질이 왔을 때 한 사 분, 오 분 이렇게 막 간질을 하는데 그때 쓰러질 때 그냥 머리가 어디 부딪히면 깨지는 거예요. 근데 피가 흐르는 것도 그동안은 몰라요. 깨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느 날 가보니까 붕대를 칭칭 감아놨어요. 이 허벅지 아래. 그날은 주방에서 라면을 끓이다가 그냥 쓰러져 버렸는데 그 냄비가 같이 쏟아지는 바람에 뜨거운 물이 하체에 다 부어져 버려요. 근데 그동안은 몰라요. 나중에 깨보니까 그냥 엉망진창이니까 일일구에 신고해서 또 실려가는 거죠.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게. 예. 그러니까 이천 년 전이니까 여러분, 최근 현재도 그렇게 사니까 이천 년 전이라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예. 거기다가 귀신이 또 영적으로, 예. 병도 들었는데 귀신도 또 영적으로 무차별적으로 아이를 대놓고, 대놓고 괴롭히는 지경 아닙니까? 주님께서 산 위에 엄청난 영광이 펼쳐졌지만 서둘러서 내려오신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 아이를 위해서 물으십니다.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어릴 때부터니이다. 여러분, 아이가 어릴 때 제일 사랑스럽고 가장 재밌고 행복을 누려야 될 때인데 그 아이는 사실은 평생 누구도 이해할 수 없을 만큼 처참한 고통 속에, 병적인 고통과 영적인 고통 속에 살아온 인생이었던 거죠. 그걸 지켜본 아버지는 또 어떻겠어요? 귀신을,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이 귀신의 마지막 목적입니다. 불 속에 던져서 태워 죽이려고 그러고 물 속에 던져갖고 빠뜨려 죽이려고 역사하는 것이죠. 아마 본인 속에 끊임없는 자살 충동도 일어났을 거예요. 그래, 이렇게 살면 뭐하냐? 불에 뛰어들어서 타 죽는 게 낫고 물에 뛰어들어서 익사해서 죽는 게 낫다? 그게 낫지 않겠느냐? 또 어리석게 어떤 사람들은 내가 불 속에 뛰어들면 내 안에 귀신이 타 죽을 줄도 몰라. 내가 물 속에 뛰어들면 내 안에 귀신이 예, 숨 막혀서 죽을 줄도 몰라. 그런 어리석은 충동으로 실제로 뛰어드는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 장에 보게, 십 장에 보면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도적, 사단, 마귀는요, 반드시 우리의 행복을 도적질합니다. 우리의 생명을 죽입니다. 우리의 영혼을 멸망과 사망으로 이끌어가는 거예요. 그 고통 위에 그날 또 하나 안타까운 일이 있었죠. 아이의 아버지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왔는데 주님은 산 위에 올라가 계시고 아홉 명의 제자를 만났던 겁니다. 내 아들 좀 고쳐달라고, 귀신을 좀 쫓아달라고 간청을 하죠. 사실 아홉 명의 제자들도 귀신을 쫓아낸 경험이 일전에 있었어요. 마가복음 육 장의 앞에 앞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둘씩 둘씩 파송하시죠. 그들은 능력을 받아서 나갑니다. 그래서 정말로 그들이 가는 곳마다 귀신이 떠나가고 기름을 발라 수많은 병자들이 고쳐집니다. 그들은 돌아와서 아주 기쁨으로 주님께 흥분해서 보고했잖아요. 주의 이름으로 명한즉 귀신들도 떠나가더이다. 이게 마태복음 십 장에 기록되어 있거든요. 바로 얼마 전의 경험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은 안 계시지만 그래 한번 해보자. 빌립이나 안드레나 누군가가 먼저 그 아이에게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귀신아 나가라 라고 명했을 거예요. 근데 어쩐 일입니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가만히 있어봐라. 나사렛 예수 이름이란 말을 안 붙여서 그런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가라! 그렇게도 해봤겠죠. 그래도 안 되니까 제자들이 돌아가면서 내가 해볼게, 내가 해볼게 그렇게도 했을 것이고, 우리 다 같이 빙 둘러서 한번 안수해보자 하고 다 같이 그렇게 힘을 합쳐서도 해봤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 소용이 없었던 거죠. 그 사이에 무리들은 모여들고 서기관들도 모여들어 점점 변론이 시작됩니다. 우리 십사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봐요. 이에 그들이 제자들에게 와서 보니 큰 무리가 그들을 둘러싸고 서기관들이 그들과 더불어 변론하고 있더라. 여기서 이 변론이라는 단어가 영어로 discussion이 아니고 argue라는 단어를 번역합니다. 이거는 정확한 의미로는 논쟁, 심한 말다툼이라는 뜻이에요. 고린도후서 사 장에 보게 되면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습니다. 여러분, 영적 사역에 나타나는 공통적인 특징이 뭐냐면요, 능력이 임할수록 말이 없어집니다. 많은 말이 필요하지 않아요. 그런데 능력이 없을수록 말이 많아지고 변론이 그 능력이 없는 그 자리를 차지해 버립니다. 특별히 귀신 사역할 때 능력이 없으면요, 얼마나 말이 많아지고 오히려 귀신이 사람들이 그 사역자들을 조롱하고 사역자들과 긴 논쟁이 이어지는지 몰라요. 누가복음 구 장에서도 보게 되면 제자 중에서 누가 크냐 하는 변론이 일어나니, 제자들도 그들 속에 스스로 교만이 들어오게 되니까 누가 크냐, 내가 크다, 너가 크다 그러면서 변론과 논쟁이 시작되는 겁니다.
옛날에 오래전에 이제 김동호 목사님이라는 분이 지금 은퇴하셨는데 그분이 이제 청량리 중앙교회 출신이에요. 거기 출신이고 교육전도사도 그 교회에서 처음 하셨죠. 열정이 많으니까 전도사 시절에도 하고 싶은 일이 있으셨던가 봐요. 한 번은 부서에 있는 장로님에게 부탁을 했답니다. 마침 그 장로님이 그 교회에서 월등하게 헌금도 제일 많이 하시는 분이고 또 모든 사람에게 존경을 한 몸에 받으셨대요. 그러니까 나름대로 좀 영향력이 있으니까 장로님이 요거 당에다가 건의 좀 해주면 되지 않겠나 뭐 그런 마음이었던 거죠. 그래서 부탁을 했더니 장로님이 생각지도 못한 대답을 하시더래요. 전사님, 전사님도 눈치로 아시겠지만 제가 우리 교회에서 헌금을 좀 많이 하는 편입니다. 그런데 전사님, 헌금 많이 하는 사람은 말 많이 하면 안 됩니다. 헌금을 많이 하든지 말을 많이 하든지 하나만 해야 됩니다. 저는 헌금만 할게요. 그랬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로부터 또 교회 안에서 내려오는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기도가 길면 회의가 짧아지고 기도가 짧으면 회의가 길어진다. 세상 사람들 중에서도 교회를 비방할 때 예수쟁이들, 예수, 교회 다니는 사람들 순 입만 살아가지고 그러면서 막 이런 말 하는 세상 사람들이 있죠. 뭐 공연한 비난이고 핍박이면 아무 신경 쓸 것 없지만, 그런데 정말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교회 와봐야 기도라고는 오 분 십 분도 안 하는 것 같은데 종일 다니면서 이 얘기 저 얘기 불필요한 말만 쏟아내고 말만 만드는 말쟁이가 된다면, 정말로 내가 그런 모습이라면 그것은 내 영혼에도 유익이 안 되고 교회에도 해악만 끼치는 겁니다. 아마 무능한 제자들을 본 서기관들이 이때다 싶어서 득달같이 달려들어서 그들을 공격하면서 변론, 끝없는 논쟁이 이어지고 있었던 겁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특새 때 사랑을 상고하는데 사랑은 자랑하지 않고, 사랑은 다른 사람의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고, 무례하게 행치 않고 말하지 않고, 여러분, 교회는 말보다 기도 속에서 마음과 마음이 하나로 모아질 때 아름다운 교회가 되는 겁니다. 소모적인 결, 변론으로 좌지우지되고 그 변론이 끊임없는 교회보다는 성령의 능력이 이끌어가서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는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 마침내 그 변론 중에 주님이 산에서 내려오십니다. 무리 중에 있던 아이의 아버지가 예수님께 가서 간청합니다. 선생님, 말 못하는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습니다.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내쫓아달라 하였으나 그들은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쉽게 말하면 당신의 제자들은 아무 능력이 없더이다. 그 아이를 내게로 데려오라. 아이가 예수님께 나오니까요, 아이 속에 있는, 있던 귀신이 예수님을 보고 발악을 다시 시작합니다. 여러분, 근데 이게 재밌는 게 그라사 광인 속에 엄청난 귀신떼가 들어있었지만 예수님 앞에서 그렇게 발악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오늘 이 아이 속에 있는 귀신이 보통 내기가 아닌 겁니다. 아홉 명의 제자들도 전혀 능력을 행사하지 못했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어떻게 보면 제대로 임자 만난 거예요.
그 아이 속에 있는 귀신이요, 평생 그 아이를 괴롭히다가 오늘 귀신이요, 귀신처럼 알잖아요. 오늘 아는 거예요. 오늘이 이제 마지막 날이구나. 세상 말로 하면 오늘이 그 귀신의 제삿날인 거죠. 그러니까 아마 평소보다 더 크게 발악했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 세상에 고통이 많다지만 자식이 눈앞에서 미쳐가는 것을 바라봐야 되는 고통, 자식이 눈앞에서 죽어가는 것처럼 고통을 당하는 것을 바라보는 고통처럼 큰 게 어디 있어요? 그 상황에서 그 아이의 아버지가 간청하는 겁니다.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여러분, 사실은 예수님 앞에서 성경에 보면 이렇게 말하는 사람 잘 없, 없습니다. 이것은 정말로 가슴을 후벼 파는 말이에요. 지금 예수님이 앞에 서셨는데 의심의 눈초리로 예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당신의 아홉 제자들도 다 달라붙었는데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당신이라고 뭘 하실 수 있습니까? 뭘 하실 수 있는 것이 있으면 불쌍히 좀 여겨달라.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 아닙니까? 평생 실망하고 낙망하고 절망 속에 살아왔던 아버지였어요. 소문난 의사들 다 안 찾아가 봤겠어요? 용하다는 곳들, 별별 우상들 찾아가서 빌고 빌고 또 빌었겠죠. 허상 거예요. 좋다는 거 안 먹였겠습니까? 민간요법 이것저것 안 해봤겠어요? 요즘으로 치면 능력 있다는 목사님들, 기도원들 다 찾아봤는데 기대가 클수록 실망만 실망만 쌓인 것이. 그리고 오늘 마침내 주님 앞에 섰는데 아들은 더 경련을 일으키고 더 떼굴떼굴 굴고 지금 거품을 물고는 그 지경을 바라보면서 아버지는요, 아들이 미쳐가는 것 같고 죽어가는 것 같고 견딜 수 없는 거예요. 근데 어쩌면 이것이 우리 인생의 현 주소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귀신 앞에 무력합니다. 죽음 앞에 무력하고 병 앞에 무력하고 암 속에 힘이 없어요. 온 지구촌이 코로나로 몇 년을 고통받고 있고 힌남노 태풍 올라오는 것 속에 두려워서 어찌할 수 없는 사람들. 여러분, 이 아이도 평생 삶 속에 낙, 낙담과 패배와 절망으로 살아오다 보니까 그 아버지는 어느 순간 합리적인 의심, 당연한 실망부터 지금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주님 앞에 선 이상 모든 것은 달라질 수밖에 없는 거죠. 주님이 변화산 산상을 뒤로하고 그것을 찾아오신 이상 그것은 새로운 변화와 치유 역사가 나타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우리 이십삼 절 같이 한번 크게 읽어봅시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아멘. 일경퇴 천년암이란 말이 있습니다. 천년 동안의 어둠도 한 번의 빛 앞에서 사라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동굴 안에 천년의 어둠이 있었던 만년의 어둠이 있었던 밝은 빛이 비치기만 하면 그 어둠은 그날 떠나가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참빛을 만나면 세상의 영적인 어둠은 떠나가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진리의 말씀과 진리의 주님이 우리 가운데 임하시면 그 진리라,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하는 것이에요. 메시지 성경에 보게 되면은 만약, if, there are no if라고 번역합니다. 만약, 믿는 자에게는 만약이라는 말은 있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 소망의 말을 듣고 예수님 말씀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아버지가 외칩니다. 다 무너진 소망을 다시 부여잡는 것이죠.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라고 소리를 지릅니다. 여러분, 근데 이 말이 어법이 맞아요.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달래요. 믿는다면서 믿음이 없답니다. 사실은 안 맞죠. 정확히 말하면 믿고 싶습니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달라고 얘기해야죠. 근데 사실 이 아버지는 지금 경황이 없어요. 정신이 없어요. 자기가 지금 무슨 말을 하는지, 내 마음에 뭐가 들었는지, 그 아이가 그렇게 고통당하는 거 보고 아무 정신을 차릴 수 없는 겁니다. 주님이 산 위에서 서둘러 내려오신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 아비를 불쌍히 여기고 그 아이를 불쌍히 여겨서 지금 거기 찾아오신 것입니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주님이 듣고 싶었던 것은 그 한마디예요. 여러분, 더 이상 아무것도 요구치 않으십니다. 성도 여러분, 진정한 자유와 진정한 회복은요, 진정한 치유는 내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정직하게 고백하면 충분합니다. 핑계대지 말고 척하지 말고 가식 떨 것도 없고요. 정직하게 말하면 되는 거예요. 아프면 아픈다고, 아프다고, 힘들면 힘들다고, 모르면 모른다고, 믿음이 없으면 내가 믿음이 없다고. 여러분, 오늘 보면 진짜 척, 척했던 사람들은 뭐, 누구냐면 제자들이에요. 믿음 없었어요. 능력 없었어요. 그런데 있는 줄 알았어요. 주님이 믿음이 없는 세대야. 내가 너희와 얼마나 함께 해야 되느냐. 공동번역에 보면 내가 얼마나 이 성화를 받아야 한단 말이냐 책망하는 것이죠. 제자들도 착각하고 여러분 성도들도 착각하고 삽니다. 한 주간 우리가 특새를, 특새로 사랑을 주제로 했는데 우리가 말씀 속에서 많이 깨달았어요. 아, 내가 사랑 없구나. 내가 사랑한다는 그 열정이 사실은 내 욕심이었고 교만이었고 이기심이었는데 내가 사랑이라고 착각했구나 깨달은 거예요. 내가 믿음 없는데 믿음 있는 줄 착각하고 사는 것이고 능력 없는데 능력 있는 줄 착각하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깨닫는 것이 은혜고 깨닫는 것이 축복입니다. 거기서부터 하나님의 능력은 시작되는 거예요. 나의 나된 거, 나의 부족한 거, 내 모습 이대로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달라고 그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 앞에 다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모르면 모른다고, 아프면 아프다고, 힘들면 힘들다고, 내가 부족하면 부족하다고 고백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 과정에서 귀신도 큰 역할을 한 겁니다. 제자들은요, 이전에 만나보지 못했을 그 귀신 만나서 자기들이 믿음 없고 능력 없는 것을 깨달은 거예요. 우리 모두는 환난과 병고와 어려움으로 값비싼 수업료를 치르는 겁니다. 인생의 실패 속에서 결국은 뭘 배우는 겁니까? 나는 무능하구나. 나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내가 했던 것이 아니구나. 내 소유가 아니구나. 나는 이것밖에 안 되는 티끌 같은 존재구나.
그리고 그렇게 처절하게 내 자신을 깨닫고 고백할 때 그때 주님은 비로소 내 인생 한가운데 찾아오시는 겁니다. 제자들이 바다 한가운데서 어부인 자기들, 바다에 뼈대가 굵은 자기들, 밤새도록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 능력이 없는 것을 깨달았을 때 그때서야 주님은 비로소 바다를, 파도를 저려밟고 밤 사경, 인생 사경의 시간에 제자들을 찾아갔던 것처럼 우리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사경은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주님께 항복할 때 주님은 그때 우리의 삶 한가운데, 풍랑 한가운데 찾아오시는 겁니다. 우리 이십오 절부터 한번 읽어봅시다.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매 귀신이 소리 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나 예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서니라. 할렐루야. 결국은 사람을 살리고 치유하는 능력은 말씀입니다. 주님의 말씀 선포될 때에 땅과 하늘이 진동하는 겁니다. 진리의 말씀이 우리를 모든 억압과 사슬과 마귀의 권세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이십팔 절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창피했던가 봐요. 조용히 물어요. 더 정확한 질문은 주님, 얼마 전에는, 며칠 전에는 됐는데 오늘은 왜 안 됩니까? 자, 우리 중요한 이십구 절을 같이 읽어봅시다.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제자들이 착각한 거예요. 제자들은요, 전에 귀신을 쫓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라이센스, 무슨 귀신 쫓는 면허를 취득한 것도 아닌데 자기 안에 능력이 쌓인 것처럼 축적된 것처럼 착각했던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내가 소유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날도 말씀에 순종하여서 나가서 주님의 도구대로 쓰임 받았더니 말씀의 능력이 나타났던 것뿐입니다. 여러분, 옛날에요, 캐서린 쿨만이라고 이 육십, 칠십 년대에 아마 금세기에 이만한 치유와 능력의 사역자가 없을 만한 여자 사역자가 있었죠. 어, 이 곽선희 목사님이 설교 중에 이분을 한번 언급하시더라고요. 한 번은 텔레비전을 보는데 이분의 현장 집회가 사람들이 줄을 섰는데요. 정말로 안수하고 기도하는데 그 자리에서 귀신이 나가고 낫고 치유되고 회복되고 엄청난 역사가 그 자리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눈에 보이듯이. 예. 그렇게 그분은요, 수십 년을 예, 수많은 치유 사역자들을 또 배출하면서 치유, 아주 이제 우리 미국에서는 캐서린 쿨만 하면 아주 유명한 분이에요. 근데 재밌는 거는 정작 본인이 병들었을 때에 본인은 병원에서 수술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수술 받고 <clears throat> 얼마 뒤에 바로 돌아가셨죠. 나이도 한 칠십 세밖에 안 됐었어요.
그분이 죽고 난 뒤에 변론이 일어납니다. 수술을 받은 게 잘못이다. 기도만 했었어야지. 근데 이제 곽선희 목사님이 그렇게 보고 간단하게 결론을 이렇게 내리시더라고요. 그녀도 하나님의 능력에 의해서 쓰임받은 것일 뿐입니다. 캐스린 쿨만 자신에게 능력이 소유된 것은 아니었다. 그렇죠. 사람은 사람일 뿐 오랫동안 내가 능력을 행해왔다고 해도 하나님의 능력이 사람의 것이 될 수는 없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오늘 지금 이 시간 내가 하나님과 연결되어 하나님께 맞닿아 있느냐는 거예요. 나는 도구로 주님의 능력이 흘러가는 통로가 되고 있느냐, 있느냐는 거죠. 왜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십니까? 기도가 하나님과 맞닿게 하는 유일한 우리의 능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기도할 때 주님은 내 안에 계시고 기도할 때 주님과 맞닿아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를 통해서 흘러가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예배할 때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충만히 하나로 연합하는 것이고, 오늘도 하나님 없이는 내가 살아갈 수 없다라고 겸손히 고백하는 그 가난한 마음속에 하나님의 나라는 오늘 지금 우리 가운데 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평생을 지나오면서 정말로 기도한다고 했는데 여전히 해결되지 않는 오늘 이 불쌍한 아버지와 이 불쌍한 아이와 같은 그런 제목들이 없습니까? 혹시 내가 많이 기도한다고 했지만 하나님께 맞닿아 있지 않은지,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지 않는지, 내 분주한 것, 내 방법과 내 능력으로 해결하려고 하지 않았던지 한번 생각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내 자녀, 내 문제, 내 아픔과 고통이 정말로 하나님과 맞닿아만 진다면, 연결만 되어진다면 하나님의 뜻이 그 가운데 이루어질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헛되네, 즐겁고 슬플 때 늘 계시옵소서. 주님 떠나가시면 생명도 모든 것은 다 헛된 겁니다. 늘 내 곁에 함께 하시는 주님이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흘러간 물로는 물레방아를 돌릴 수 없다고 합니다. 흘러간 은혜로만으로도 살아갈 수 없어요. 우리는 오늘은 오늘의 은혜가 다시금 필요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날마다 기도의 골방, 가장 하나님과 비밀한 영적인 시간을 기도로서 채우지 않으면, 우리는 비밀한 곳에서 하나님 만나지 않으면 공개적인 곳에서 목사라도 사역자라도 수치를 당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내가 목사라고 중직자라고 교만하면 안 됩니다. 옛날에 기도 좀 했다라고 자만하면 안 됩니다. 직분이 나를 지켜주지 못하고 어제의 믿음이 오늘의 믿음이 될 수 없고요. 어제 행했던 수많은 능력과 간증이 오늘의 간증과 능력이 꼭 될 수는 없는 겁니다.
마지막 얘기 하나 하고 마칩니다. 오만 번 생전, 생전에 오만 번 응답받았던 조지 뮬러 아시죠? 조지 뮬러가 마지막으로 응답받았던 기도가 유명한 예화로 전해져 내려오는데요. 그는 어릴 적부터 삶을 함께했던 무척 친한 다섯 명의 친구가 있었는데 예수를 믿지 않는 다섯 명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뮬러는 그 친구들이 예수를 믿고 구원받도록 평생 기도했는데 그 기도의 응답으로 한 명, 한 명, 세 명이 예수를 믿게 되었어요. 근데 두 친구는 마지막까지 예수를 믿지 않았어요. 조지 뮬러가 노년이 되고 병석에 드러눕게 됩니다. 인생의 마지막 날이 오는 것을 점점 직감하고 그는 주변 사람들에게 부탁을 하기를, 내가 오늘 우리 교회에서 마지막으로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특권을 주십시오라고 요청합니다. 그리고 그는 마지막 남은 힘으로 최후의 설교를 하게 됐는데 그날 그의 믿지 않는 친구가 그 자리에 참석하고 회개하고 예수를 믿고 구원받게 됩니다. 조지 뮬러는 결국 마지막 한 명의 친구는 구원하지 못한 채 세상을 떠납니다. 조지 뮬러가 죽고 그의 장례가 잘 진행되고 난 뒤에 그의 친구들이 그 마지막 친구에게 뮬러의 소식을 전하면서 뮬러가 너를 위해서 오십이 년간 기도했다라고 말해줍니다. 그 친구는 그 말에 충격을 받죠. 그리고 조지 뮬러가 죽었던 그 해 그 친구는 회심하게 되고요. 놀라운 것은 이 친구는 그 다음에 전 영국을 순회하면서 다니는 간증을 하는 사람으로 쓰임받게 됩니다. 그는 가는 곳마다 이런 간증을 남겼습니다. 조지 뮬러 목사의 기도는 다 응답되었습니다. 제가 그 뮬러 목사의 최후의 응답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기도도 포기하지 않고 기도한다면 다 응답될 것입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